Sky Defender Korea 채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은 최신 항공 전력과 미래 전투기의 기술적 진화를 깊이 있게 소개하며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F55 레이븐 이글에 대해 자세한 리뷰를 진행합니다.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차세대 방위 산업의 잠재력을 상징하는 기체로 평가받고 있으며 성능 면에서도 최신 기준을 충족하며 미래 공중전 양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KF55 레이븐 이글의 실제 특징, 성능 그리고 전투 운용 가능성까지 하나씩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KF55 레이븐 이글은 고도의 스텔스 능력을 기반으로 설계된 육 세대 개념의 전투기로서 레이더 피탐 가능 영역을 최소화하기 위한 외형 구조와 특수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각 면이 정밀한 각도로 설계되어 전파 반사를 줄이는 동시에 기체의 굴곡이 최소화된 점은 최신 전투기들과 비교해도 우수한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항공 역학적 효율성과 스텔스 성능을 동시에 극대화하기 위한 wing blended 형상이 적용되어 고속 기동 중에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KF55는 차세대 변형 추력 편향 기술이 적용된 강력한 엔진을 장착하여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애프터버너 없이도 고속으로 장시간 운용이 가능해 전력 효율성과 작전 지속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기동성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며 좁은 회피 공간에서도 빠른 각 변환과 고각 기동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기동 전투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공전자 장비는 KF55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중 스펙트럼 센서 융합 시스템을 통해 적기의 위치, 고도, 속도 그리고 위협 요소를 실시간으로 통합 분석하여 조종사에게 제공하며 인공지능 기반 예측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판단을 보조하고 전술적 결정을 빠르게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은 기존 오 세대 전투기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형태로서 공중전뿐 아니라 지상 정밀 타격 임무에서도 높은 효율을 발휘합니다. 또한 KF55 레이븐 이글은 무장 탑재력에서도 미래지향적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한 채 미사일, 폭탄, 유도무기 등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외부 장착 옵션도 제공되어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공대공 장거리 미사일, 공대지 정밀유도탄, 극초음속 무기와 연동 가능한 플랫폼이라는 점은 전술 확장성과 실전 운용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 역시 KF55의 중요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다른 전투기, 드론, 조기경보 통제기, 지상 지휘체계와 완전 통합된 전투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으며 특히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를 염두에 둔 설계가 이루어져 있어 드론 wingman과 함께 전개되는 미래 항공 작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전장 전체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멀티 플랫폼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어 전투 효율성은 기존보다 크게 향상됩니다. 조종석 내부 설계는 조종사의 편의성과 전투 집중도를 고려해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광각 헬멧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기체 바깥을 직접 보지 않아도 주변 상황을 가상으로 투사해 확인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과 제스처 기반 입력을 지원해 조작 간소화를 실현했습니다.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장시간 작전 시 피로도를 최소화하는 데 중점을 둔 설계입니다.
기체의 유지 비용 또한 효율적 관리가 가능하도록 시스템화되어 있습니다. 정비 자동화 진단 시스템을 통해 문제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감지하고 정비 주기를 최적화해 전투 준비 태세를 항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운용 비용 절감과 장기적 전력 운용 효율성 향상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KF55 레이븐 이글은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또 다른 진화이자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평가됩니다. 강력한 스텔스 능력, 고기동성, 첨단 전자장비 네트워크 전투 능력 그리고 장거리 전력 투사 능력까지 갖춘 이 기체는 미래 공중전의 양상을 새롭게 정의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와 개량형 개발이 진행되면서 더욱 향상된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도 Sky Defender Korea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전투기 분석과 최신 군사 기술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